백승혜와 함께하는 발로 뛰는 부동산 공부.
뛰는 부동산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여기 어디예요?
저희 지금 대화역에 와 있죠.
아, 네, 대화역.
어.
진짜 발로 왔습니다, 저희.
네, 대화역이 어디신지 좀 궁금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요.
네.
지하철에는 굉장히 많은 노선들이 있잖아요. 근데 그 중에 이 삼 호선의 가장 마지막 역입니다. 그러면 마지막인 거 한번 이렇게 좀 볼까요?
아, 네.
음, 이제 종합운동장이라고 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엔 아무것도 없어요. 정말로 일산의 끝인 곳인 거죠.
아, 네, 예.
대화역이라고 하는 역세권을 왔을 때는 상권에 대해서도 좀 궁금하잖아요. 보통 이제 지하철역은요, 이제 역세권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역을 중심으로 해서 상업지구가 형성이 되어 있어요. 지하철 역세권 상권이 동일한 것 같지만 이 출구가 어느 방향이냐, 즉 서울 근접지로 가는 게 어디냐에 따라서 상권이 조금 달라요.
네. 아,
가만히 대표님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있는 상권하고요, 저쪽에 있는 상권들 중에 하나가 조금 다른 건 뭐냐면 술집들이 저쪽이 더 많을 거예요.
네. 아.
아침에는 막 바쁘게 가야 되니까 뭐 토스트라든가 간단하게 뭐 먹을 것들이 오히려 더 많은 거고요. 건너편에는 이제 서울에서 퇴근하고 왔다가 야, 우리 어디서 만날래? 대화역에서 만나자. 그래? 그럼 알았어 하고는 대화역에서 술을 먹다가 그럼 나 집에 간다. 그리고 파주로 가는 거고, 일산이신 분들은 또 일산으로 오는 거고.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퇴근길 쪽에가 훨씬 더 이제 술집이나 그런 것들이 많은 거죠.
아, 그렇구나.
응.
제가 사실 일산 토백이에요.
아, 저도 네.
일산 신도시 멤버인데 부동산 쪽으로는 정말 모르거든요.
<laughs> 음, 부동산도 결과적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곳이잖아요.
네.
상권을 조금 공부를 하려면 가장 손쉬운 방법이 뭐냐면 지하철을 나오세요. 그런 다음에 하나하나의 이 상권들이 들어서 있는 업종을 보는 거예요. 핸드폰 가게네, 옷가게가 있네, 홍루이젠이라고 하는 샌드위치 가게가 있네.
음. 저기 맛있어요.
아, 그래요? 우리 가볼까요?
네. 네.
네. 김밥 천국 있네.
<laughs>
네, 이런 순서를 외워보는 거예요.
네.
그러면 역세권에 당연히 들어와야 되는 애들이 아, 뭐가 있었지 하고 되는 거죠.
<laughs> 네. 그러게요. 아. 아.
대표님 홍루이젠 먹어보셨어요?
저희 애가 이거 한 입 먹더니 앉은 자리에서 네 개를 먹었어요.
어. 아, 정말요?
네, 맛있어요.
오.
애들 먹기도 좋고.
어, 벌써 나온 거예요?
<laughs>
이렇게 예쁘죠?
한번 이렇게 앙, 앙샷 한번 할까요?
<laughs> 앙샷 한번. 아, 음.
<laughs> 맞죠?
버터가 좀 많이 들어간 느낌?
응.
음.
전체적으로 은은한 맛이잖아요.
네.
예.
그런 것 같아요.
부담 없이 예, 애들도 먹고.
음. 음. 스타벅스가 있는데요. 보통 예전에는 일 층 상권이 그 굉장히 좋은 상권이고 비싼 상권이니까 일 층에도 뭔가가 많이 있었는데, 지금은 이 일 층 비싼 그 매장을 다 활용하기에는 테이블 수가 너무 적으니까 이 층으로 많이 올라가기 시작을 한 거예요.
음. 어.
이제 스타벅스가 일 층에는 거의 출입문 정도 하고 매장 정도만 있고 이 층으로 좀 확장을 됐죠. 그래서 한동안 이런 현상이 벌어지면서 일 층은 점차 점차 작게 그리고 예, 근데 의외로 이 층이 공실이 정말 많아요.
아, 이 층을 넓게. 아. 어, 그러니까 여기도 임대 바로 있네요.
생각외로. 음.
스타벅스 위인데.
음.
어.
그래서 이 층들이 임대가 많으니까 차라리 어, 일 층을 비싸지만 출입도가 가장 좋은 애를 선점을 하고 가장 싼 그런 애를 잡아서 내가 매장을 넓히고 그 테이블 수를 늘리면 좋겠다라고 하는 걸 했던 거고요. 그걸 선두주자가 은행이에요.
음.
음.
아, 그래서 은행이 꼭 이렇게 이 층에 있구나.
음.
그럼 일 층 쪼개 쓰고 이 층은 크게 크게 쓰면 되겠네.
네.
<laughs>
그래서 성공한 게 설비.
아, 설비.
네, 애초에 전략이 이 층에만 만드는 거예요.
음.
저희가 이제 대화역을 내려서 이렇게 쭉 왔는데 지금 이쪽을 <laughs> 보시면 뭐가 보이실 거냐면 호텔 럭셔리라고 하는 애가 보이고 또 호텔들이 또 보여요. 여기만 벗어나면 그 뒤에가 아파트거든요. 그래서 지금 호텔들 뒤로 아파트가 보이는 이 현상을 보고 이제 좀 어른들은 경악해 하죠. 그런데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냐면 이제 대화역은 삼 호선에서 가장 끝역이잖아요.
음. 네.
어디를 좀 이렇게 가야 되는데 조용히 은밀하게 가야지 대놓고 갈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가장 호미진 곳을 찾다 보니까 가장 끝역으로 가는 거예요.
음.
호미진 지역으로 가다 보니까 조용히 들어갈 수 있는 곳 호텔들이 이제 많이 생겨났었겠죠. 그런데 가장 끝역이라 하더라도 사람들이 계속 어, 아파트를 짓고 확장을 하고 확장을 하고 하다 보니까 말 그대로 대화역인 끝에 역에도 많은 상권이 들어선 거예요.
음.
아파트도 들어서고. 재밌는 건 아파트가 들어섰다고 해서요, 이 호텔을 없앨 수는 없어요.
음.
예를 들어서 킨텍스 어떻게 가? 그랬는데 어 거기 빅토리아 모텔을 돌아서 단란주점을 돌아서 가면 킨텍스가 있어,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된대요.
음. <laughs>
그러면 그 사람은 그 상권이 중요한 거야. 그런데 어 있잖아, 무슨 교회를 돌아서 무슨 어린이집을 돌아서 가면 킨텍스가 보일까 그러면 아주 건전하신 분인 거예요.
<laughs>